자, 이더리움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놈 비트형입니다. 자, 어제 이더리움 또 한 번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어요. 자, 그러면서 이 600만원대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긴 했지만 결국엔 지금 아래 꼬리를 달고 올리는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600만원 완전히 극초반대 600만 3천원을 지켜주고 있죠. 자, 근데 그렇다고 해도 지금 최근 들어서 이 하락 전환을 하게 되면서 연속된 하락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한 번 하락을 만들어내고 이 600만원 초반대 간당간당한 가격대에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 이러다 갑자기 개박살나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걱정하는 마음, 고민하는 마음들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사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걱정, 고민할 필요, 이 팔려고 하는 마음 자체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짚어요. 자, 제가 왜 팔면 안 된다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더리움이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낼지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모두 다 아실 수 있게끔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한번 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인 분석 시작에 앞서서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옆에 보이는 따봉 좋아요 표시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 이더리움 제가 왜 지금 팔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지 요것부터 알아볼 건데, 자, 물론 최근 연속된 하락이 나와주기도 했고 어제도 하락이 나와주면서 600만원대를 또 깨고 내려가는 움직임까지 만들어낸 것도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이 600만원대를 지켜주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 누군가 계속 이더리움 600만원 깨지 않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진행하면서 가격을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좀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은 지금 당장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줬다고 해서 뭐 상승 추세 자체가 깨져버리면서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은 어디가 지지라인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딱 이 라인이죠. 기존에 쌍봉 만들고 이 쌍봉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진짜 가장 많은 매물대를 쌓아놓고 있을 수밖에 없는 기존 고점 자리가 이제 지지대 역할을 해줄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이 라인이 딱 어디냐? 590만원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 590만원대 이탈하지 않는 이상 다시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사실상 지금 같은 하락에 우리가 걱정하고 있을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죠. 근데 지금 이 가장 강력한 지지대 근처인 이 590만원대 근처인 600만원 완전 극초반대까지 내려가는 움직임, 그리고 장중 590만원대 터치하는 모습까지 보여준 상태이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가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빠르게 공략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오히려 이 눌림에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진입을 해놔야지만 앞으로의 모든 상승분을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실제로 이더리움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입니다. 이 초록색 선 보시면은 제가 이더리움을 623만 2천원대에 샀어요. 물론 지금 당장 보면은 마이너스가 찍혀 있을 수밖에 없죠. 평단가보다 지금 가격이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한마디로 저도 손실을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저는 이 손실에 대한 걱정 하질 않아요. 왜냐면 저는 이더리움 이번에 진입을 할 때 이 매수 타점만 잡고 진입을 한 게 아니라 하락이 나와줄 걸 미리 대비를 해놨기 때문에 오히려 이 하락 포지션 잡고 대응을 하면서 지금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자, 실제로 제가 요거를 미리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더리움 매일같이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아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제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잠깐만 좀 보여드리면은, 자, 보세요. 2025년 8월 30일 지난주 토요일날 방송을 해드렸던 거예요. 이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코인에 미치다 채널에다가 전재산 걸게요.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살 때입니다 하면서 영상 올려드렸어요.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잠깐 들려드릴게요. 저도 이더리움 지금 마이너스 전환하고 물려있는 거 맞아요. 아직 안 팔았습니다. 왜 안 팔았겠어요? 다시 올라갈 거니까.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보통 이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할 때는 혹시 모를 하락에 대비할 수 있게 이 하락 포지션 타점도 같이 잡고 진입을 한다고. 자, 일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또 하나 보여드리면은, 자, 보세요. 제가 실제로 이때도 사실상 이더리움 같은 경우 마이너스 전환해가지고 손실을 보고 있던 상황인데 혹시 모를 하락에 미리 대비를 해놨기 때문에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사실 이더리움 같은 경우 제가 지난주 토요일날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고 위에 보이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010-9724-7744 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메시지 요거 한 통 남겨주셨던 우리 구독자님들 바로 저랑 똑같이 하락 대응하실 수 있게끔 포지션 잡아서 이 타점 잡아서 안내까지 다 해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그분들 최근에 나와준 이 하락, 막말로 그냥 어제 나와준 하락만 가지고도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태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다시 한번 타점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더리움 뭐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 솔직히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이 하락에 대한 대비 정도는 해놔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더리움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저도 어차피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하락에 겁먹지 않고 진입할 수 있게끔 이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타점 잡아서 안내해드릴 거고, 하락에 대비하실 수 있게끔 하락 포지션 타점 안내까지 싹 다 해드리면서 지금같이 애매한 시장에 상승이 나와주건 하락이 나와주건 어느 방향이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세팅을 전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요걸 또 아무한테나 해드리는 건 아니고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테만, 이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100% 무료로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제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자, 구독자가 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만 터치 눌러주시면 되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터치 터치 5초도 안 걸려요. 자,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일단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가장 중요한 건 요겁니다. 010-9724-7744 요거 실제 제 핸드폰 번호예요. 전화하면 제가 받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메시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더리움 추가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하락에 대비까지 해놓으면서 정말 안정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투자 경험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590만원대 라인이 사실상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을 수밖에 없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고로 우리는 빠르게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다시 주봉 차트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자, 보세요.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쌍봉을 찍고 하락 뒤 요 쌍봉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줬어요. 근데 막말로 이때 물렸던 사람들 여기서 다 탈출시키고, 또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 다 탈출시키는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엄청난 돈을 이 세력, 고래들이 썼을 수밖에 없는데, 고작 지금 과거 고점 대비 최근 고점이라고 해봐야 590만원대에서 요 680만원대, 막말로 100만원 정도 상승하는 움직임밖에 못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과연 이 고래 세력들이 고작 요 차익을 먹겠다고 이 100만원 올리려고 200만원대까지 내려갔던 이더리움을 다시 끌어올렸을까요? 이 돈을 써서? 그러면서 개인 투자자들 전부 다 탈출시켰을까요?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자, 세력들, 이 고래들은 자선사업가가 아닙니다. 돈을 벌려고 들어온 거예요. 근데 고작 요 정도 차익 먹으려고 들어온 게 절대로 아닐 거란 말이죠. 고로 이더리움은 여기서 더 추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하락 전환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결론은 똑같습니다. 제가 이 이더리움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하락 포지션 잡고 대응을 하면서 수익 받던 수익금 가지고 저도 어차피 추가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할 거기 때문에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는 타점 안내 전부 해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지금도 사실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 애매한 시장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이 하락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실 수 있도록 세팅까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딱 한 가지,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딱 터치 눌러주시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터치 터치 5초도 안 걸려요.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 구독자 되어주시고, 위에 적혀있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거 전화하면 제가 받는 실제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010-9724-7744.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고 있을 때 이미 핸드폰 번호 전부 다 입력하셨을 겁니다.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메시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이더리움 가장 낮은 가격에 추가하면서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는 타점뿐만 아니라 하락에 대비하게 되면서 하락이 나와주면 오히려 돈을 벌 수 있는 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세팅 꼭 하셔가지고 안정적인 수익 저랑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비트형이었습니다.